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김지현입니다.
신아영입니다.
알베르트입니다.
딘딘입니다.
자, 이천십구 년 우리 황금돼지의 해 기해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그리고 매주 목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많은 시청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,
여러분 새해 복 많이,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예.
대한외국인의 박명수 예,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김영반입니다. 네.
이 댁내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저희 대한외국인을 더욱더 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아, 대한외국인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반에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자, 어, 새해 인사드릴까요?
네네.
예, 시청자 여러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타의 예쁜 엠씨 박소연입니다.
이렇게 나오고 했는데. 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타의 명 엠씨 김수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타의 더러움을 맡고 있는 미녀 개그 박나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타의 상큼한 도라이 산다라박입니다.
아, 상돌.
네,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비디오스타 많은 시청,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비디오스타와 함께해요. 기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
여러분의 마음을 뺏겠습니다.
조강남
조강남의 조세호,
광희
남창희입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맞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. 그리고 주간 아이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
네.
주간 아이돌 화이팅! 새해 화이팅!
화이팅!
안녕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